이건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. 이거.
왜 그렇죠?
이거를 하는 게 맞느냐 안 하는 게 맞느냐를 제가 수백 판을 돌려본 결과론적으로 못 이깁니다. 근데 그 이유가 있어요.
자, 요 경기로 이제 보겠습니다. 지금 깔린 카드 깔린 것과 지금 이 귀족이 이렇게 4개 깔렸는데요. 초반 전략을 어떤 걸 떠올릴 수가 있나요? 제로님은?
일단은 녹6이 좋고요.
녹 6만 있는 거. 이게 좋은 이유를 설명할 수 있나요, 혹시?
예, 자체로도 좋고요. 일단 효율도 좋고 1층에 보시면 2로 녹색을 올려주는 파빨 2가 있습니다.
얘를 먹고 그 힘으로 올라간다는 건가요, 이렇게?
예, 그 다음에 비슷하게 좋은 게 또 있습니다. 3층에 흰 7, 4점짜리요.
그쵸, 요거 일단은 좋아 보이죠, 뭔가.
예, 이것도 빨검 2일로 흰색을 올리면은,
아, 얘가 있으니까.
예, 그렇게 만약에 둘 다 킵할 수 있다면 굉장히 유리해지는 거죠. 이런 경우는 뭐 첫 번째 플레이어나 두 번째 플레이어가 유리합니다.
네. 선은 어떤 행동을 하나요, 그러면?
이게 녹육이 좋은지 흰칠이 좋은지는 아직은 모르겠어요.
네.
둘 다 좋은데 글쎄요. 이게 보통의 3인풀이라면 사실 7을 가는 게 되게 힘들어서, 예, 7을 가는 게 좀 힘들긴 한데 지금은 약간 그 귀족이 약간 흰 7을 가는 게 유리하지 않나.
7이요. 지금 귀족이 흰색이 3개나 있네요.
네, 그런 측면에서는 흰 7을 약간 욕심을 내보는 게 어떤가.
지금 말씀하신 건 요 흰 7 카드, 고득점 카드와 레벨 2의 녹 6 카드가 되게 둘 다 효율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, 귀족 쪽에서 흰색을 모으면 효과적이기 때문에 두 개까지 시너지를 봤을 때는 아, 흰색 7 카드가 더 좋아 보인다.
네, 네,
그렇다면은 1등이 아마 얘를 가져갈 걸로 보인다. 킵할 것이다. 한번 볼까요? 아, 말씀하신 대로 아, 흰 7을 킵했네요. 그러면 이제 아카시 0117 요 랭킹 1위 선수는 다음 행동은 뭘 할까요?
농육 가야 됩니다. <laughs> 꼭 가야 됩니다.
아, 농6. 농6을 가야 된다. 이제는 가야 된다.
네, 꼭 가야 됩니다.
오, 안 가고 흰색을 끊었어요.
이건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. 이건.
왜 그렇죠?
흰색 올려주는 2를 지금 견제를 해갔는데 견제를 해가고 싶거든요. 이거를 하는 게 맞느냐 안 하는 게 맞느냐를 제가 여러 판 혼자서 4개 다 깔아놓고 수백 판을 돌려본 결과론적으로 더 견제를 하는 사람은 진다.
와.
이렇게 결론을 냈어요. 못 이깁니다. 근데 그 이유가 있어요. 2인풀에서는 물론 당연히 킵해야 되는 카드인데 3인풀, 4인풀 일단 고득점이 유리한 판에서는 저 2를 먹어서 흰색을 올렸어요. 어디다 쓸 거예요, 이거를?
아, 그러니까 지금 견제는 성공했는데 요걸 난 써먹을 때가 사라진 거네요.
네. 그래서 남이 특히 뭐 선이 제일 좋은 거 집어갔을 거니까 선이 좋은 카드 킵해가고 한 바퀴 돌아서 또 킵해가고 아, 당연히 쫄리죠.
그쵸?
질 것 같고 견제해야 될 것 같고 그렇긴 한데 그 견제를 내가 해서는 내가 못 이깁니다.
아, 역시 남 해코지한 사람은 <laughs> 이기지 못한다. 아, 실제로 이 게임의 결과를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. 결과는 지금 이 다음 사람이 이겼어요.
네.
결국에 어부지리를 한 거네요. 이 사람의 뭔가 견제를 이 사람이 하다 보니까 그럼 이 사람은 자기 전략이 방해받은 거고 본인은 자기 이득 없이 약간 손해를 본 거고 3등인 사람이 역으로 유리해진 상황인 거네요.
네.
약간.
그래서 아마 이 농육을 킵을 해가지 않으실까. 요 다음 플레이.
아마 이걸 가져가겠죠, 아마도? 아, 역시 그대로 하네요. 그대로. 첫 번째 플레이어 뭘 할까요, 이제 이 사람은? 네.
아마 파노빨 이렇게 집어갈 것 같아요.
아, 파, 녹, 빨.
심리적으로. 네.
이 세 개를 고른 이유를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
네, 저 1층에 파빨 이 녹색 올려주는 카드를 먼저 먹고 싶은 거죠.
근데 아까 이 선수가 킵해간 카드가 흰색 7 카드잖아요.
네.
그러면 흰색을 모아야 되니까 막 이런 카드를 킵하면 안 좋은 거예요?
아, 좋아요. 그것도 좀 아마 저 같으면 그렇게 할 것 같아요.
아.
근데 녹색을 두 개 그냥 집을 수도 있고요. 이 선수가. 그러니까 보통은 아까 맨 위에 분은 견제를 위해서 1층에서 킵을 해갔지만 보통은 1층에서 킵을 잘 안 해가세요, 선수들이.
아. 네. 1층 킵을 왜 잘 안 하죠?
그게 특히 4인풀에서는 고득점 카드를, 점수가 있는 카드를 킵하는 게 보통이고요. 그런데 지금은 이 고수들의 3인풀 경기라서 1층 카드도 중요해요, 지금.
네.
지금은 하는 게 좋은, 1층에서 해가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.
아. 근데 아까 그럼 파녹 빨을 모은 거는 요 카드를 먹을 걸 노린다는 건데, 근데 이 카드를 노리는 이유가 뭔가요?
네, 네. 지금 녹색을 올려주는 게 되게 중요해졌으니까 이제 녹 6을 킵을 해가셨고, 네, 거기서 킵해가셨고, 녹 5가 떴고, 녹 4도 떠 있어요.
여기서 녹색을 킵했고, 녹 5, 녹 4가 떠있고, 그럼 녹색이 중요해지니까 이 카드를 빨리 만드는 게 중요하다.
네. 네. 그래서 저 같으면 그 이 카드를 킵을 해야 할 거예요. 저 같으면.
아, 얘를 킵을, 아,
그래서 만약에 지금 같은 경우에 뭐 이런 선수들도 있을 수 있어요. 뭐 녹색도 짚고 빨강도 짚고 뭐 녹색, 검정색 이렇게 집어요. 그러면 1층에서 파란색 올려주는 녹검 2가 지금 있으니까 그걸 먹고 나중에 3층에 있는 파녹 73을 가겠다.
요거. 아, 이렇게.
네, 만약에 이게 4인풀이잖아요.
네.
저 파녹 73이 보인다? 바로 킵하는 게 정석입니다. 4인풀이라면.
4인풀은 어떤 특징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정석이 되는 거예요, 그게?
보석이 더 많이 깔려서요. 고득점 카드를 킵만 해놓으면 얼마든지 점수를 낼 수가 있어요.
아, 어떤 말인지 알겠어요. 그러니까 4인플이면은 보석이 더 많이 풀리기 때문에 카드 없이 보석을 어떻게든 모아서 이걸 먹을 수가 있다.
네.
근데 3인플은 보석이 맥시멈 5개이기 때문에 이 7, 3 카드를 먹는 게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. 카드가 반드시 빌딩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. 이게 인원에 따라서 전략이 완전히 바뀌네요.
네. 그래서 3인풀이기 때문에 지금은 아, 저도 어느 게 제일 좋다라고 말씀드리기 어려운 상황이고 아마 보석 짚지 않을까.
보석을 집다면 요거 3개를 짚을 것이다.
네, 차라리 그것보다는 견제의 의미에서 노고를 킵하는 게, 왜냐하면 많이 유리하거든요.
요거를.
위에서 두 번째 플레이어요. 너무 유리해서 지금은 견제를 할 필요가 있는 상황인데
그렇군요. 그렇다면 봅시다. 어떻게 플레이하는지. 짜잔. 아, 흰색을 킵해갔네요. 자기 테크를 가는 거네요. 자, 그럼 아까 견제를 선택했던 그 <laughs> 현재 랭킹 1위 선수. 자, 뭘 해야 될까요? <laughs>
어쩔 수 없습니다. 너무 안 갈 수가 없습니다.
오, 안 갔어요. 파랑색 가져갔어요.
아,
이 파랑색 간 의중은 뭔가요, 이건?
네, 아마 그 3층에 있는 73, 판옥 73을
아, 이거를 먹겠다. 여기서 녹색 2개를 가져갔어요.
그 아랫분은 1층에 있는 빨삼을 노리시는 거예요.
빨강 2개. 아, 바로 나왔군요. 이게 아까 다 가져가면서.
네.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할게요.
네.
가끔 초보분들이 이런 경우에 상대방 견제하겠다고 지금 조카가 안 남았잖아요.
네. 아, 그러네. 다 킵하느라고.
네. 잘하는 분들의 경기에서는 조카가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나면 없어지는 게 정상이고요.
네.
이랬을 때 카드 킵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되게 많아요, 진짜로.
조커가 없는데도?
네. 없는데 견제하겠다고 카드를 가져가신다고요. 아니면 나중에 뭐 먹겠다고. 그러니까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.
아, 패배의 지름길이다. 조커가 엄청 크지 않습니까?
네, 네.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.
오케이, 좋은 팁이네요. 조커 없는 킵을 하지 말라. 그렇군요. 그러면 지금 여기 현재 상황은 선 플레이어가 빨강색 2개 가져갔고 요걸 노리면서 가져가셨고 세 번째 플레이어가 녹색을 2개 챙겨갔고요. 그럼 이제 두 번째 플레이어 뭘 할까요, 이제?
네. 뭐, 파 녹검 이렇게 집으실 거예요. 네, 녹검을 두 번 집어야 되니까.
아, 녹검 2개가 필요하니까 지금 요 킵한 카드 때문에 녹빨검을 집어갔네요.
뭐, 예, 괜찮습니다. 예.
녹빨검과 파녹검은 차이가 뭔가요? 파 대신에 빨을 골랐는데
빨강을 집으신 거는 그 일, 빨검 일 킵해 놓으신 거예요. 네, 그것도 이제 가실 수 있어요.
얘 때문에 그러네요.
그 다음에 세 번째 플레이어인데
파, 녹발 이렇게 집으실 거예요.
파, 녹발 정도. 녹색은 무조건 들어가고.
네, 왜냐하면 이제는 파, 빨, 2를 노리는 다른 플레이가 없다라는 게 보여졌으니까요.
아, 지금 파랑색을 아무도 안 먹었으니까 요 둘둘짜리 봅시다. 파, 녹발. 아, 정확히 그대로 가져가네요. 그 다음 지금 선 플레이어가 이제 차례가 됐는데
네, 그럼 이제 녹발, 녹발 다음엔 글쎄요, 녹발 흰? 흰 칠 가고 싶으면 뭐 흰, 네, 녹발 흰,
아까 흰색 가져갔었으니까 녹발, 흰. 카드를 킵했어요, 방금.
아니요, 방금 먹었는데, 폭발을 하나 써서 먹었거든요.
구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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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입.
이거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플레이 중에 또 하나입니다, 그게.
이게 안 좋은 플레이라는 이유가 어떤 건가요?